돼지고기, 다진 돼지고기 준비한 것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세요.
음.
아, 소리. <laughs> 소리부터
<laughs>
제가 일, 예, 제가 일부러 밑에다가 핏물을 좀 빼게 하려고 여기 종이 타월을 이렇게 좀 받쳐놨어요.
맛있네요. 아.
아, 저것도 방법이네.
예, 이렇게 하면 핏물이 좀 빠지겠죠?
음.
음.
이렇게 됐으면, 아, 다른 때는 여기에다가 뭐 고추기름 내고 다 하잖아요. 그렇지 않고 여기 돼지고기 요 위에다가 이렇게 고춧가루, 그다음에 다진 마늘, 그다음에 진간장 이렇게 놓고 요것만 먼저
맞아요. 아.
음.
볶아주세요.
음.
네. 아, 바로 먼저 이렇게 팬에서.
네, 요렇게 볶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 돼지고기가 아무래도 지방분이 있잖아요.
음.
이 지방분하고 고춧가루하고 섞어져서 이렇게 볶아지면 고추기름을 넣지 않아도 이렇게 고추기름 넣은 것처럼 나중에 아주 부드럽게 올라오거든요.
어.
그래서 꼭 요렇게 준비를 해주세요.
음.
아, 고추기름 따로 생각할 거 없이.
그렇죠.
아, 이것도 꿀팁이네요.
음.